네, 코리회로 삼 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산소 섭취로 코리회로에 한번 들이대 볼게요. 예, 무슨 얘기냐면 여기는 지금 골격근이죠. 그쵸? 여기가 골격근에서 일어나는 사건입니다. 이 부에 있는 거 그대로 안 지우고 그대로 진행할 거예요. 그러면 이 골격근에서 생성된 젖산이라는 게 혈액으로 방출이 되죠. 그런 다음 어디로 유입되냐면 간으로 유입됩니다. 간에서 젖산이 이렇게 유입되면 씨 셋, 에이치 여섯, 오 셋. 그러면 얘가 이제 포도당이 되죠. 일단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얘가 이제 두 개 씨 셋, 에이치 넷, 피루브산 한번 거쳤다가 그 다음에 씨 여섯, 에이치 열둘, 오 여섯 이렇게 포도당이 된단 말이에요. 그럼 얘가 혈액에서, 혈액으로 다시 방출됐다가 골격근으로 가죠. 그러면 이 과정이 또 반복되겠죠. 탁구 친다고 제가 이 부에서 말씀드렸던 이유가 이렇게 뺑뺑뺑뺑 돌잖아요. 그래서 회로고, 코리라는 사람이 이 회로를 발견했기 때문에 코리 회로라고 명명한 거예요. 자, 그러면 이렇게 반대 과정으로 갈 때 수소의 개수가 B죠. 이건 당연히 산화되는 거죠. 산화되면 수소를 유리시킨다는 얘기인데 그 수소를 엔에이디라는 조효소가 또 취할 거고, 여기서는 또 환원이 되죠. 환원된다는 얘기는 얘가 또 자유로워져야 되잖아요. 그러므로 예, 이 수소, 유리된 수소를 또 누가 취해요? 예, 피루브산이 취해서 또 포도당이 되는 거죠. 아, 요 상황이 뺑뺑뺑 돌겠구나 라는 얘긴데, 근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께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여기 이 피루브산이라는 놈이 포도당이 되려면 여섯 개의 에이티피를 여기 투입시켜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지금 이게 계속 돈다고 한번 가정을 해보면 해당 과정, 즉 포도당이 분해되는 과정에서 두 개의 에이티피를 얻는 거죠. 그래서 젖산이 됐어요. 젖산을 다시 포도당으로 만든다는 얘기는 좋은 얘기죠. 왜냐하면 또 에너지원으로 사용할 수 있으니까 라고 생각했는데, 그러려면 여섯 개를 쓴대요. 여섯 개를 써서 두 개를 계속 만드는 과정, 이거를 반복하겠다? 이거는 밑지는 장사지. 그러니까 이 과정이 일어나지 않아요. 어떤 상황에서? 운동 상황에서는 이 과정이 잘 일어나지 않겠죠. 특히 고강도 운동에서는 이 과정이, 젖산이 쌓이더라도 이 과정이 일어나지 않겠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젖산이 계속 쌓일 수밖에 없죠. 젖산이 제거되지 않을 테니까. 그래서 젖산 역치라는 게 발생하는 거예요. 환기 역치, 무산소, 무산소성 역치 다 같은 얘기예요. 자, 그러면 운동 상황에서는 이 상황이 잘 발생하지 않을 거란 얘기는 운동이 끝난 다음에 발생할 거란 얘기예요. 그럼 운동이 끝난 다음에는 이 상황이 어떻게 발생하느냐? 아니, 운동이 끝나게 되면 일단은 여기서부터 생각했을 때 젖산이 생성되지 않을 거예요. 왜? 운동이 끝났으니까 산소가 충분하고 운동 강도는 거의 없고 휴식 시간일 테니까. 그럼 얘가 미토콘드리아의 기질로 들어가서 산화될 거고, 근데 그 전에 이제 생성됐던 젖산은 이렇게 간으로 유입되겠죠.
그럼 이 과정을 반복할 텐데 지금 운동하는 상황이 아니죠. 그러면 간에도 산소가 충분히 공급되겠네. 여기는, 여기는 미토콘드리아가 있을까 없을까? 여기도 있겠지. 여기도. 그러면 일부 피루브산은 미토콘드리아의 기질로 이렇게 유입되겠네. 그러면 여기서 만들 수 있는 에이티피는 서른여덟 개일 거 아니에요. 지금 피루브산 두 분자 이 안으로 들어갔으니까. 그러면 여덟 개의, 서른여덟 개의 에이티피? 그러면 이걸 가지고 포도당을 만드는데 투입을 시킬 수 있겠네. 그러면 여섯 개 쓴다고 해도 포도당 한 분자를 만들어서 일로 보내면 여기서 또 크렙스 회로를 돌릴 거 아니에요. 그럼 여기서도 서른여덟 개를 만드니까 이거는 밑지는 장사가 아니죠. 그러므로 운동이 끝난 다음엔 코리회로가 잘 가동될 거다 라는 얘기예요. 근데 여기서 코리회로가 잘 가동이 되려면 결국엔 산소가 필요해요. 네. 운동이 끝난 다음에 산소를 막 투입을 시켜줘야 돼요. 모든 축은 또 그렇게 또 집중을 할 거란 얘기예요. 산소를 투입시켜 주기 위해서. 그러므로 운동이 딱 끝나면 끝나면 환기량이 증가한다. 환기량이 증가한다는 건, 증가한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전히 증가한 환기량을 유지한다는 뜻이에요. 과호흡을 하잖아요. 과호흡. 그걸 뭐라 그래요? 산소 부채라고 했었죠. Excess Post Exercise Oxygen Consumption, EPOC. 아, 요게 요게 운동이 끝난 다음에도 산소를 초과적으로 뭐랄까 섭취를 하잖아요. 무슨 얘기인지 아시죠? 요거. 요 이피오씨가 생성되는, 아, 생기는 이유가 뭡니까? 라고 했을 때 우리가 공부하는 게 뭐냐면 젖산을 제거하기 위한 겁니다. 이것도 이피오씨가 발생하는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라고 우리가 공부를 한단 말이에요. 그게 왜 그러느냐? 바로 이 이유다 라는 거예요. 산소를 섭취해서 간에 있는 크렙스회로 전자전달계를 요거를 이제 가동시키면 서른여덟 개의 에이티피 생성되니까 이 과정이 진행될 거다, 될 거다라는 얘기예요. 그전에는 밑지는 장사니까 진행을 안 시켰겠지. 예. 요거 이해되시죠? 예. 자, 코리회로 삼 부까지 공부했습니다. 저는 항상 여러분들 편입니다.